우연이 맛있게 먹고 있어? 채아야, 뭘 그렇게 두, 부러운 듯이 봐. 채아 것도 있잖아. 엄마가 채아도 손에 껴줬지? 채아 거 어딨어? <laughs> 엄마가 손에 껴줬잖아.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으이짜. 뿅. 어이, 어디 갔어? 뿅. 채아야, 엄마가 손에 껴줄게. 이거 채아도 손에 꼈지? 아, 채아도 여기 있네? 채아도 멍멍이. 아, 채아는 뭐 손등을 빨 거야? 응? 어이. 제 코 작까? 좀만 더 있다가? 졸린 눈이 아닌데, 리안이. 어, 어우야. 채아는? <laughs> 우연이가 너무 맛있게 먹는다, 그치? 응. 채아, 우연아, 너 먹방. 아이고, 토했네? 아이고, 왜 그렇게 소화를 못 시킬까? 그래, 뭐가 마음에 안 들까? 아, 속상하게. 왜 소화가 안 될까? 으냐, 으냐. 이것도 다 갈아입어야겠네. 에이, 손가락 말고 이걸 빨아봐. 어, 추추추. 미안해. 응, 미안해. 건드려서. 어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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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어떡해. 소화는 시키고 자야지. 그치? 응.